여름철 가뭄에는 상록수, 침엽수 비해서 활엽수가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고요. 고사하는 경우도 훨씬 많습니다. 지금 요거는 산딸인데요. 산딸이 이렇게 지금 6월 8일인데 산딸이 이렇게 달렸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미 위조가 시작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끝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이 끝이 말랐는 거는 다시 회복되더라도 끝은 죽어버립니다. 여기는 이미 순이 죽어버렸죠. 이런 것들. 그래서 이렇게 물을 줬고요. 요거는 금요일날 제가 물을 줬는데 완전히 다 말랐는 걸 물을 줬는데도 이렇게 영구 위조로 가지 않고 스스로 끝을 말라 죽었지만 안쪽은 살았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요 떨어지면서 다시 살게 되고 새순이 나면서 물을 계속 주게 되면은, 지금처럼 계속 가물면은 죽겠지만 물을 계속 주게 되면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관목이 아닌 교목은 굉장히 큰 나무잖아요. 보통 뿌리가 1m 50까지 이렇게 내려가는데 옆으로도 수관폭만큼, 그러니까 수관폭이 5m 같으면 5m까지 뿌리가 넓게 번져갑니다. 그런데 수분을 흡수하고 영양분을 흡수하는 건 거의 90% 정도가 지표면에서 20cm 안에서 거의 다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지금 심은 지 3년이 안 되는 나무들은 보통 뿌리가 50cm까지 못 내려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 잡초들과 경쟁, 수분 경쟁에서도 밀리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가물게 되면은 이게 고사해 버리는 그런 경우가 많은 이유가 바로 뿌리가 깊이까지 내려가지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내년 되면 좀 낫겠지만 작년에 심은 거라서 이건 지금 위조 상태가, 위조 현상이 뚜렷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물을 주는 방법은 1m 정도에서 땅으로 떨어뜨립니다. 떨어뜨리게 되면은 물이 땅을 파고 들어가면서 그러면서 2cm, 3cm 정도 파고 들어가면서 거기까지 물이 충분히 차게 되죠. 그러면서 거기 밑으로 서서히 흡수하면서 5cm, 10cm 정도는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위에서 물을 찍 뿌리는 것보다는 1m 정도 되는 데서 물을 떨어뜨려 줘 가지고 땅이 파이도록 그렇게 해주는 방법이 가뭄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겠고요. 그리고 요런 채소 같은 거, 요건 지금 호박인데요. 호박 같은 건 그렇게 주게 되면은 뿌리가 다 드러나면서 오히려 스트레스가 더 심해집니다. 요거는 위에서 그냥 찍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침엽수는 보시다시피 바로 옆에 있지만 침엽수는 제가 지난해 요 갖다 심은 건데 거의 가뭄 피해가 없어요. 여기는 높고 또랑을 깊게 파놔 가지고 가뭄이 더 심한 데입니다. 저기보다가 저긴 평지에 심어놨는데도 저렇게 위조 현상 때문에 고사 직전까지 갔는데 여기는 지금 가뭄 피해가 거의 없죠. 그만큼 소나무는 가뭄에 대해서 활엽수에 비해서 활엽수보다가 훨씬 강하다. 뭐 이게 가뭄 현상이 나타나는 게 전혀 징조가 보이질 않잖아요. 요거는 올 봄에 심었는 건데도 이렇게 가뭄하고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 더 가뭄 때 아주 소나무가 고사할 정도라면 그 가뭄 때문에 보통 활엽수들은 못 버틴다고 봐야죠. 저기는 여기도 지금 현재 산수유인데 산수유도 가뭄 때문에 스트레스를 지금 받고 있네요. 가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고사할 정도는 아니고요. 그래서 산딸은 요거는 지금 3년이 넘었고요. 2017년 봄에 심은 거고, 저기 있는 건 2019년 봄에 심은 겁니다. 그래서 2년 동안에 뿌리가 그만큼 밑으로 자리 잡았다고 그래 보시면 되겠네요. 이런 것도 이미 3년이 지나니까 가뭄 피해는 크게 보지를 않고 있죠. 이 가뭄에 대비해서 이 관수하기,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요거는 지금 관수호수, 분사호수를 이용해도 물 주고 있습니다. 요거 분사호수를 이렇게, 요거는 지금 보리수나무인데요. 보리수나무 밑으로 이렇게 돌려놨습니다. 보리수나무도 가뭄을 타더라고요. 요거는 지난해 심은 겁니다. 보리수나무. 이렇게 채소와 같이 이렇게 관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앵두나무에도 이렇게 제가 분사호수를 밑으로 돌려놨습니다. 물이 나오고 있죠. 가뭄이 심할 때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요 상추에도 지금 물을 주고 있고요. 요거는 우리 집에서 키운 저겁니다. 오미자. 근데 오미자도 가뭄을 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가뭄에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앵두가 잘 익었네요. 새콤달콤하고 맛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